안녕하세요. 엔더팬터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예전에 하기로 했던 요괴 메달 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동생한테 요괴 메달을 개조 부탁을 받았어요. 그래서 동생 걸로 할까요? 네, 제 메달을 뭐지? 얼짱견을 한번 개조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뭘 개조할 거냐면요. 어, 많이 비슷한 게 없네요. 아, 개조가 많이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님들을 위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짱, 바로 어, 개조할 메달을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네, 준비물 소개부터 해보겠습니다. 필요 없는 요괴 메달. 죄송합니다. 저는 접시거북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커터칼, 그리고 니퍼, 니퍼는 준, 안 준비해도 되고요. 그리고 순간 접착제가 필요합니다. 자, 우선, 아, 그리고 자기가 개조할 요괴 메달의 도안도 필요합니다. 처음에 우선은 자기가 만들, 만들 곳에 표시, 자기가 잘라야 할 곳에 표시를 해줍니다. 저는 커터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칼집을 내서요. 여기 이렇게 잘라야 하고, 반트 이 정도인가? 이 정도. 아, 차라리 니퍼로 한번 싹둑 해버릴게요. 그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엄마? 내 니퍼가 갑자기 왜 이래? 한번 이렇게 그냥 칼집 표시 낼 때 여기다가 대고 그냥 싹 뚝 해줍니다. 아이고 매. 뜯어줍니다. 이렇게 계속 잘라서 표시를 해줍니다.
얘는 그냥 잘라서 이쪽으로 옮기면 되니까 표시를 하지 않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커터칼로 잘라야 될 것을 잘라버립니다. 여기서 또 니퍼를 써야 <clears throat> 쓸 수도 있는데 어떤 때냐면요, 이거 이런 거를 그냥 조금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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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버립니다. 약간만. 그리고 여기에 다른 거를 꾹 넣어서 잘라줍니다. 계속요. 자, 이렇게 잘라서 뜯어줍니다. 이거 자를 때 진짜 조심해야 해요. 조심 안 하면 이거 형태 못 알아보게 깨지면 개조 부품을 다시 사야 되거든요. 요괴메달을 하나 더. 어! 어디 갔어? 어머. 이렇게 저처럼 잃어버리시면 난리 납니다. 전 지금 제대로 잃어버렸기 때문에 딴 놈한테서 뜯어와야 될 듯 합니다. 그러니 저한테 필요 없는 아나기승한테서 하나를 뜯어오겠습니다. 어, 저 방금 진짜 놀랐습니다. 자, 계속 이렇게 자, 계속 이렇게 뜯어주세요. 제가 말 많이 없는 거 좀 양해 부탁드려요. 제가 진짜 요즘 목 아파 죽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말이 없는, 요즘 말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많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걸 계속 자르고 있는데 진짜 안 잘려. 음. 자, 다 잘랐습니다. 자, 아직 하나밖에 못 잘랐으니 이거 다 하고 하나를 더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핀셋으로 맞춰주면서 이렇게 핀셋으로 계속 맞춰주면서 자리를 잡아줘야 해요. 행여라 요괴워치에 잘못 긁히면 난리 나거든요. 자, 이 다음 거는 여기를 한 번에 여기를 둘 다 잘라서 여기랑 여, 아, 죄송합니다. 여기를 둘 다 잘라서 여기랑 여기로 옮겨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둘 다 니퍼로 뜯어버리겠습니다. 뜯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는 다 뜯었습니다. 아, 두 개 다 뜯고 붙이겠습니다. 이거 뜯는 게 어려워요. 꽤 힘이 좀 많이 들어가고 뭐 뜯는 걸 조심조심 뜯어야 하기 때문에.
형아, 형아, 나 물건을 씻을 건데 형아랑도 같이 씻을래?
아니, 죄송합니다. 저희 동생이 갑자기 말을 걸었어요. 이렇게 한 방울 똑, 한 방울 똑 짜줍니다. 그리고 아까 있었던 이렇게 짜주고 아까 있었던 이거를 또 올려놔 줍니다.
왜 그냥 어 손에 붙었어. 어 망할. 어 나 기석이. 손에 붙으면 난리 나요. 저 방금 한번 붙었어요. 이렇게 초점을 점점 맞춰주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놔둬야 될 곳을 점점 맞춰주시면 돼요. 남은 하나까지 다 붙이겠습니다. 네, 방금 말한 것까지 다 옮겼습니다. 옮기느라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얘를 뜯어서 이제 여기로 옮기기만 하면 끝입니다. 뜯을 땐 역시 니퍼로 뜯어야죠. 니퍼 아니면 내 손에 맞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니퍼로 뜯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갈기갈기 빠객빠객 해주면 됩니다. 제가 도안지를 준비하라고 했잖아요. 그냥 도안지를 기억하고 그냥 놔두셔도 돼요. 근데 저는 기억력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차라리 도안지를 준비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도안지를 아예 준비까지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짜주고 어딨어? 어, 이거를 들어 올려서 엄마! 엄마! 난리! 어, 사기! 안돼, 이럴 순 없어. 내가 이렇게 운이 없었나? 어째송합니다. 제가 이거 비밀. 엄마, 한, 몇, 헐. 네, 완성입니다. 앞에 스티커를 바꿔 붙여야 하는데 이때는 라벨지를 쓰셔도 되고 에이포 용지로 해도 되고, 요즘 뽑기로 어, 요게 딱지가 많이 나와요. 그거를 뜯어 붙이셔도 되는, 그거를 뜯어 붙이셔도 되는데 저는 에이포 용지로 할 건데 아빠가 아직 그걸 프린터기를 설치해 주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붙이는 건 나중에 할 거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요괴 메달 개조 방법은 여기서 끝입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